얘는 많이 말랐고 얘는 촉촉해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한 건가요?
네네네, 붙인 다음에.
저는 오늘 자격증 특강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학교를 갑니다. 오늘도 4시간 열심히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 친구 집에 가서 자고 내일은 전시를 보러 갈 거예요.
짜자잔.
근데요?
아, 너 진짜 얼마나 마셨어?
별로 안 마셨는데요?
그래.
<laughs> FFFF!
한 1.5병 마셨. 진짜 조용히. 너 필 거야?
뭔데? 왜 안 피냐면
앞머리 봐.
얘 안 되겠다. 영상으로 박제해서. 아, 너무 왜 피?
너 못 피는데?
안녕. 안녕.
오늘도 시우민 티셔츠 입었습니다. <laughs> 이거 시우민 티셔츠야. 뭔가 느낌이 시우민 티셔츠 같아요.
응?
찍으면 안 되는데. 어? 저 그롬이다.
여기 가고 싶어. 먹어도 돼? 술 먹지 않아? 신선해. 약간 일본 고딩 느낌? <laughs> 봐봐. 굉장히 지금 제 앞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걸?
<laughs> 앵두야, 안녕. 앵두야, 잘 지냈니? 나 갈게. 저녁에 봐. <laughs> 저녁에 봐. 또 올게. 오늘은 이렇게
제가 이제 화장품 브랜드 하면서 플리마켓에도 많이 참여를 했는데 그릇들이 엄청 팔리더라고요.
네.
비밀번호 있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갑자기 대구에 가게 됐어요. 외갓집이거든요. 그래서 갔다가 내일 일찍 올라옵니다.
난 이제 저 골칫덩어리랑 아무 상관없으니까. 말 조심하십시오. 애기 씨가 들으시면 어쩌려고. 공주마마, 그 입 한 함부로 놀리지 말랬지. 이 사실을 태양태엄마가 아시게 된다.
응. 아니, 일어나. 괜찮아.
우와.
엄마 차문 잠갔나?
안 잠갔을걸?
잠가봐.
무서워. 무서워.
씻고 있는 건데.
아이고 이제 완전히 아가씨 다 됐네. 어? 아, 언니, 언니. 어? 아이고 좋아. 언제 하는 거 맞나?
귀여워.
<laughs>
더워가지고 엄마 원피스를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냥 온 김에 조금 걸어보려고요. 저 그러면 수성이 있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샤랄라 원피스에 운동화라니.
너무 좋다. 기빨려가지고 한 잔만 마시고 바로 나왔어요. <laughs> 저는 혼자서 못 있겠더라고요. 아무튼 블루 하와이를 마셨는데 은근히 알코올이 훅 들어와가지고 그렇습니다. 저는 과자를 좀 사고 들어갔고요. 들어왔습니다. 으아!
사실은 한복을 맞추러 온 거예요. 사촌 언니가 결혼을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저는 한복 치수를 재고 납작만두도 먹고 올라갈 거예요. 어지러워. 완전 맛있는데 어지러워. 저는 역시 술은 아닌 걸로. 왜냐면 굉장히 기가 빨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빨리 마시고 나왔습니다. TV 보다가 잘 것 같아요. 안녕.
넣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
그럼 전체 놓지 뭐.
네, 전체 넣어주세요.
응. 폭을 박아가지고 소매는 여수. 여수에다가 여기를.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예.
응. 응.
둘, 넷, 여섯, 여덟. 이게 몇 폭이에요?
여섯 폭.
여섯 폭이면 12개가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그죠?
아니죠.
한 폭에 두 개씩 들어갔잖아요, 지금.
어.
그러니까.
2km 앞 침산교 지하차도에서 안동 북대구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요. 내일 신스케 생카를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아니면 내일 모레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자면서 들어. 그래서 이 캠퍼스, 만약에 캠퍼스야. 그러면 이 존나 까칠남이 이렇게 있잖아. 아, 막 완전 개까칠해 완전. 근데 얘한테 첫눈에 반한 거야. 이 갸루거리. 근데 얘가 이제 화장을 이제 안 하면 그냥 존나 이뻐. 존나 그냥 순정녀야, 순정녀. 완전 완전 그 쿠로누마처럼. 쿠로누마 완전. 너무 귀여워. 근데 이제 진짜 신기한 거는 갸루를 벗어났을 때 이제 쿠로누마 성격이 되는 거야, 약간. 갸루일 때는 그 당당걸로 변신을 하는 거지. 당당걸. 근데 이제 얘가 집이 비슷해. 거리가 얼마 차이가 안 나. 근데 이제 비가 막 와. 편의점이었어. 콤비니. 근데 거기서 비가 오는데 우산이 딱 하나인 거야.
우산이 딱 하나인 거야.
그치.
그래가지고 얘들은 같은 학과야.
그런 거야.
같은 학과거든? 근데 이제 콘비니에서 우산이 딱 하나니까 이걸 사서 가야 되잖아. 근데 얘네 집이 같은 걸 알고 있어. 그럼 어떡해. 우산을 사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달란이 걸어가겠지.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이 개까치남은 이 여자애가 이 같은 사람인 걸 몰라. 그러니까 그 갸루걸이랑
완전 그거 나와.
순정걸이 다른 사람인 줄 안단 말이야.
그거, 야옹이다.
그래서 이 갸루걸을 좀 귀찮아 했는데 다른 사람이
그거 야옹이 작가의 그거 나오잖아.
그렇군. 아무튼 그래서 들어봐. 그래서 이 갸루걸이 얘한테 막 학교에서 막 좋아한다고 막 따라다니는데 이 남자애는 집에서 딱 본 순간 집 근처에 봤던 이 숭전녀를 되게 짝사랑을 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가는 길에 되게 설레해. 근데 이제 막 대화를 하면서 이 자기가 그 여자애가 갸루인 거를 알게 된 거야. 그러면서부터 이제 사랑이 싹트기 시작하는 거지. 어떻게 생각해? 그녀는 자는군요. 그런가? 아무튼 제가 열심히 모아둔 캐릭터들입니다. 근데 몇몇은 같은 인물이에요. 그리고 저의 갸루 갸루 캐릭터 너무 귀엽죠? <laughs>
응, 귀여워.
진짜 졸리구나. 잘 자고. 아무튼 사랑한다.